장두식 강사입니다. 여러분들은 뭐 골프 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골프를 한 번도 못 쳐봤습니다. 그만큼 뭐 이 골프가 우리 대중들에게 가까이 왔다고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나 개인적으로는 골프가 먼 나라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 골프에 관한 그 기사 내용이 있어서 이것을 같이 한번 또 공유하겠습니다. 회원님, 저녁 식사까지 해주셔야 합니다. 밖에 나가서 식사하시면은 다음번부터는 뭐 부킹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최근 뭐 수도권 유명 골프장에서 지인들과 골프를 마친 A씨는 저녁 식사를 하러 이동하려다가 낭패를 또 겪었다. 골프장 지배인이 나가려고 하는 일행을 잡고 강권에 가까운 제안을 한 것. 뭐 사업상 골프를 칠 일이 많기도 해서 그 A씨는 불쾌했지만 골프장 측 요구를 받아들였다. 불고기 전골 사 인분이 이십육만 원? 아, 너무 비싸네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은 따로 뭐 항의하지는 않았다. 이날 이들이 하루 골프를 치면서 낸 비용은 일 인당 사십오만 원을 넘겼다. 그 비회원 그린피 삼십만 원, 카트비 이만 오천 원, 뭐 캐디피 삼만 칠천 원, 점심 식사 이만 오천 원, 저녁 식사 불고기 전골 일 인분에 육만 오천 원 그런 등이다. 지난 겨울 일본 가고시마에 있는 사스마 골프장에 이십 대 자녀와 함께 뭐 삼 박 사 일 여행을 다녀온 오십 대의 김모 씨는 다시 일본 골프장 여행 계획을 또 하고 있다. 이번에는 홋카이도를 염두에 두고 있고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이다. 이십 대 자녀는 한국의 골프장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뭐 숙식과 온천까지 포함해 골프를 즐기면서 가성비가 아, 이런 거구나 하고 느꼈다고 또 말했다. 캐디는 선택제였고 골프장 상태도 한국 유명 골프장에 전혀 뒤지지 않았다. 한국 골프장에서는 이만 오천 원짜리 곰탕 또 오만 원짜리 떡볶이를 먹곤 했는데 여기서는 그 수준급의 일본 가정식 메뉴를 거의 실비로 제공하고 있었다. 계산해보니 하루에 십만 원으로 노, 에, 골프에 노천 온천까지 또 뭐 즐긴 셈이다. 코로나 이후 아주 팽창한 골프장 산업은 이제 그 고가 불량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. 아직도 주말에 골프를 한번 즐기려면 적어도 일 인당 삼십만 원 이상은 또 각오해야 한다.
연간 예약이 보장되는 연단체 회원 자격을 또 유지하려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식사를 다 하고도 골프장에서 파는 그 과일 세트까지 사야 하는 또 그 경우가 많다. 많은 골프장에서 일 인당 식음료 객단가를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잡고 이를 맞추려는 눈치를 또 주기 때문이다. 비가 쏟아져 골프를 할 수 없는 지경인데도 그 취소 요청을 받아주지 않고 구홀 요금을 받거나 세 명이 라운딩을 해도 네 명의 비용을 요구하는 골프장도 아주 허다하다. 골퍼들은 봉이고 골프장은 갑인 기분이 들 때가 잦다는 하소연이 넘친다. 이런 한국 골프장이 배짱 영업에 익숙해진 데는 그 코로나의 특수가 한몫했다. 당시 해외여행 길이 막히면서 국내 골프장은 단군 이래 아주 최대의 호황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방문객들이 밀려들었다. 엠지 세대들도 합류했다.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벗어난 그 해방감을 맛보며 아주 값비싼 골프 웨어를 입고 소셜미디어에 사진을 올리는 이른바 flex, 뭐 자랑하는 그 공간이 됐다. 이천이십 년 연간 골프장 이용객 수는 사천육백칠십삼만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천오십팔 명으로 역대 최고를 또 기록을 또 했다. 이천십오 년만 해도 삼천오백사십일만 명이었는데 아주 가파르게 증가한 것이다. 그러나 최근 이런 골프장들 콧대 높은 영업 행태에 차츰 발길을 돌리는 골퍼가 늘, 늘고 있다. 코로나 특수가 또 끝난 탓도 있겠지만은 이용객 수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이 년 연속 감소했다. 이 년 연속 하락은 통계 집계 이래 또 처음이다. 네. 이런 그 기사를 접하면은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. 역시 우리나라의 그 골프장 그 업계에서는 어 뭐 예를 들어서 가성비 가격에 비해서 뭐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에, 뭐 폭리를 취한다든지 뭐 특권을 뭐 어, 한다든지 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동남아시아로 에, 그 골프를 치러 가는 것도 눈길이 돌리는 그 현상인 것 같습니다. 외국에서 나가서 그 골프를 치게 되면은 우리 국내 골프장에서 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그 부과되고 있는 그 환경이 많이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요. 예, 저도 뭐 골프를 뭐 배운다면은 국내보다는 외국을 선호하겠습니다.